안녕하세요. 해운대 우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반영구 화장 후 주의사항입니다. 시술이 끝난 후에 주의사항에 대해서는 고객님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고객님들이 그때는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가면 분명히 듣긴 들었는데 뭘 하지 말했지? 세수는 언제 하라고 했지? 화장 언제 하라고 했더라? 그래서 다시 전화 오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인쇄물을 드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주의사항을 다 적어서 드리는데 이 종이도 분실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컨텐츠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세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일 세안은요, 안 됩니다. 세안은 두 번째 날부터 하십니다. 두 번째 날부터는 가볍게 물 세안 정도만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날부터 계면활성제가 들어간 비누나 폼클렌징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가요, 예전에 초창기 고객님인데요. 시술을 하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쯤 뒤에 연락이 왔어요. 눈썹이 너무 진하다고 하십니다. 너무 진해서 바깥 생활을 못할 정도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고 전화가 오길래, 그럼 고객님 시간이 되시면 잠깐 들러주실 수 있나요 해서 저희 샵으로 오셨어요. 봤더니 눈썹이 진짜 진한 겁니다. 시술 제가 했을 때보다 엄청 진해져가지고 저도 사실 속으로는 깜짝 놀랐는데 자세히 보니까 각질이 하나도 떨어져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고객님한테 여쭸어요. 고객님, 세안은 언제 하셨어요? 했더니 그때 시술 받고 나서부터 일주일 동안 세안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은 이 시술 받은 게 아까우니 혹시라도 세수를 하면 넣은 색깔이 빨리 다 빠져버릴까 싶어서 안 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세안은요, 해야 됩니다. 다음 날부터 세안을 하셔서 미세 각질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서 각질이 재생이 되고 해야 되는 건데 그 고객님은 잘 모르셨던 거죠. 그래서 세안은 첫째 날 빼고 둘째 날부터는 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술 후 음주 금지입니다. 반영구 화장 시술은요, 피부에 상처를 낸 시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처가 잘 아물어야 되는데 술을 먹게 되면은 이 상처 부위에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음주는 금지입니다. 세 번째는요, 한 3일 정도는 무리한 운동과 사우나는 금지입니다. 이 이유도 아까 금주를 했던 이유와 마찬가지인데요. 염증이 생길까봐, 덧날까봐 저희가 3일간은 조심하라고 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시술 후에 재생크림을 챙겨 드리는데요. 이 재생크림은 눈썹이 건조하지 않게 잘 착색이 되도록 우리가 발라주는 겁니다. 3일만 바르고요. 오전, 오후 소량만 발라줍니다. 이 재생크림을 바르는 이유는요, 시술한 부위가 각질이 얇게 생겨서 각질이 떨어졌을 때도 색깔이 잘 남아있게 하도록 우리가 바르는 건데, 간혹 고객님이 이 재생크림이 너무 양이 작다, 다 썼다, 하나 더 달라 하시거든요. 더 드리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사실 제대로 바르셨다고 하면 이 재생크림이 남아야 됩니다. 재생크림을 바르는 양은요, 쌀 2톨 정도 소량만 짜서 바르는 거지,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오히려 눈썹의 색깔이 같이 이게 재생크림 때문에 불어서 빠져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생크림은 소량만 발라주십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화장은 언제부터 가능하냐라는 질문들도 많이 하시거든요. 눈썹 화장은 이제 반영구 화장 하셨기 때문에 안 하셔도 되지만 해야 되는 이유가 있으신 분들은 하시는데, 각질이 다 탈각되고 나서 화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가 돼요. 일주일 정도면 1차 각질이 다 떨어진 난 후기 때문에 화장을 하셔도 되고요. 세안하실 때도 무리 없이 세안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반영 화장 후에 궁금하셨던 사항들을 5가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의문증이 해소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해운대 우원장이었습니다.